지금 토론하기죠. 주제가 8가지 토론 주제가 9가지 토론 주제가 있습니다. 앞에서 우리가 다 학습한 내용들이에요. 이 9가지 토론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25분 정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이제 정리를 하시는 시간입니다. 이 정리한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강의실에서 여러분들이 각자 정의한 내용을 이제 뭐 별도로 페이퍼에 노트에 작성을 해서 오시면 지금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토론을 할 거예요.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토론해서 정리하는 내용까지 하고 또 어떻게 참여하는가 하는 그런 참여의 의지 이런 것들도 다 성적에 반영이 됩니다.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들이 지금 이 토론하기에 나와 있는 이 9가지 설명하시오, 나열하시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레포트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하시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이제 워드로 문서로 잘 작성을 하셔서 한 분은 저에게 제출을 하시고 또 한 분은 여러분들이 보관하셨다가 이제 팀을 만들어 드리면 그 팀별로 이 주제를 가지고 서로 이제 토론을 하시게 돼요. 토론에서 그 팀별로 결정된 결론, 의견들을 종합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것을 발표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진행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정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.
6가지 창의성 개발 원칙, 그리고 이것을 창의성 발휘하는 3대 요소와 서로 결합을 해서 설명하라는 게 첫 번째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네 가지 창의성의 방해 요인을 나열을 하고, 그리고 세 번째 토론 주제는 공학자가 해결해야 할 공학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서 이제 이 토론하기는요, 여러분 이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프라인 대면 수업할 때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또 할 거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공학윤리의 정의, 왜 필요한지, 그리고 공학자, 공학도에게 요구되는 창의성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이고, 이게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왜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인지, 이런 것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창의 융합형 인재가 갖춰야 할 핵심 역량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정리하는 거예요. 이 과정을 하셔야지 여러분께 되는 거예요.
자, 이런 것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강의 파일을 참조해서 작성하시는 방법도 있고, 또 별도로 소개해드린 교재가 있죠. 그 교재를 여러분들 다 구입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그 교재를 펼쳐서 거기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정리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주제와 두 번째 주제에 대해서 정리는 다 되셨죠? 이제 공학자가 해결해야 할 공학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해 보세요. 그리고 21세기 공학자가 어떤 임무를 수행을 해야 되는지도 여러분들이 이제 노트에다가 정리를 한번 쭉 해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이제 공학이 실용적인 학문으로서 가치를 지니기 위해서 충족해야 하는 그런 세 가지 조건 쉽게 쓰시겠죠? 그다음에 공학 윤리에 대한 정의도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리를 한번 설명을 해보세요. 그리고 이제 왜 그 공학 윤리가 필요한지 그 필요성까지도 같이 한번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정리되고 계시죠? 네, 공학자에게 요구되는 창의성이 뭔지, 그리고 이런 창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속성이 있는지, 이 속성과 그 다음에 이 창의성이 어떤 연결고리를 갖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 살펴봐서 정리를 해보세요. 그러면 이해가 더 잘 빨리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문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창의 융합형인 인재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그런 역량, 이 역량에 대한 것도 한번 정리해 보세요. 한꺼번에 여섯 가지 역량을 다 갖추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그 다음에 이 6가지 중에 한 가지 한 가지를 채워나가는 거죠. 그렇게 함으로써 좋은 인재로 이런 거듭날 수 있겠다 하는 겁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학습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고요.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번 차시에 학습하신 전체적인 어떤 공학이라는 개념, 그 다음에 창의에 대한 개념, 이런 것들을 좀 더 갈무리하고 여러분 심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과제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